비트코인 반감기 시기에 맞춰 시바이누가 새로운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이제 시바로 대출 서비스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암호화폐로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내면서 반감기 이후 더 큰 상승을 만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시바의 토큰 기반이 이더리움 ERC20이기 때문에 홍콩에서의 이더리움 현물 ETF 또한 시바이누의 상승에 힘을 보태줄 텐데요. 오늘 방송에서 시바이누가 언제 얼마만큼 상승할지 확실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SBI의 암호화폐 사업부인 SBI VC 트레이더가 시바이누의 혁신적인 staking 서비스와 신규 디지털 통화 출시를 발표하면서 일본 금융환경의 새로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구적인 계획은 정통적인 금융 서비스와 급성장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통합하는 데 있어 중요한 도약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시바이누 보유자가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추가적인 수입원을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렌트코인이라고 불리는 이 대출 서비스를 통해 암호화폐 보유자는 디지털 자산을 빌려주고 대출 기간 동안 임대 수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의 도입은 암호화폐 투자자, 특히 자산을 청산할 필요 없이 지속적인 소득을 얻기 위해 자산을 활용하려는 투자자에게 부가가치 솔루션을 제공하려는 SBI VC 트레이드의 혁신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시바이누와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다른 주요 암호화폐를 포함한 이 서비스의 포괄성인데요. 대출금리는 자산 유형, 대출 기간, 등록 시기 등의 요소에 따라 달라지고 연간금리는 시바이누와 비트코인 같은 경우 2%, 비트코인 캐시는 5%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듯 staking 서비스를 도입하려는 SBI VC 트레이드의 움직임은 투자자들이 보유 자산을 극대화하기 위해 점점 더 많은 대안을 모색하고 있는 암호화폐 분야의 추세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환경이 발전함에 따라 이와 같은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 계속 생겨나게 되면서 가상자산 업계 전체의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비트코인 반감기가 완료된 이후 밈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을 주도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발란체의 개발사인 아바랩스는 최근 코인텔레그래프의 인터뷰에서 밈코인은 사람을 끌어들이고 흥분시키며 블록체인 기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암호화폐 필수 요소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밈코인이 가치 창출이 아니라 사람들을 암호화폐 생태계로 유입시키는 데 의미가 있다라고 말하면서 암호화폐 업계는 도지나 시바이누를 비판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생태계 확대에 도움이 됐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을 했어요. 트레이더들이 밈코인을 거래하면서 운이 작용하겠지만 결국에는 사용자 유입에 큰 기여를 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투자사인 메커니즘 캐피탈의 공동 설립자 앤드류 캉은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밈코인은 일반적으로 카지노나 복권에 비유되지만 향후 밈코인 시장은 100배 이상 커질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는 밈코인도 일종의 자산이며 사람들이 밈코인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하게 될 거라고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밈코인을 일종의 제로섬 게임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는 잘못됐다. 밈코인 시장은 주기적으로 저점 고점을 높여갈 것이며 향후 10년 동안 시가총액은 계속 증가할 것이다. 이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의 출현이다라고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2024년 올해가 코인 투자로 가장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단 한 번의 찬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을 역전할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특히나 요즘 같은 장엔 100만원 이상 투자할 필요도 없고요. 10만원 이상 넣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매주 사고 있는 로또 한 장 살 돈, 단돈 5천원이면 인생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가능한 이유 지금부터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시바 AI와 도지 AI 그리고 페페 AI처럼 올 한해 전세계 투자 시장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를 꼽으라면 인공지능 AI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블록체인 기술을 AI 산업과 접목시키고자 하는 AI 코인이 대세로 떠오르는 건 누구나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인공지능 AI 테마 코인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는 데 초점을 맞춘 신개념 암호화폐 프로젝트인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블록체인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블록체인 검증 메커니즘에 AI를 도입하거나 DApp을 사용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개발자들을 위한 AI marketplace도 구축이 되고 있죠. 이런 AI 코인의 공통점은 모두 암호화폐, 블록체인 앱, 웹 3.0 프로젝트 등에서 인공지능의 활용성을 앞당긴다는 사실이에요. 블록체인에 AI를 도입하면 스마트 계약과 자동거래, 빠른 처리 속도 등 다양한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에 IT 업계에서는 AI가 블록체인 기술의 혜택을 받으면서 잠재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새로운 혁신을 일으킬 촉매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AI가 점점 똑똑해지고 인터넷에서 사람들의 신원을 증명하는 능력이 향상됨에 따라 블록체인 기술은 디지털 신원 인증 솔루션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이처럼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줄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카도라 통신이 아니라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과 세계적인 자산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까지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들이 이 AI 테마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괜히 이번에 진입하는 AI 종목이 최소 20배 이상 간다고 예상하는 게 아니에요. 언론 플레이가 시작됐다는 건 곧 미친 듯한 상승이 다가온다는 거고, 이 얘기인 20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 상승할 때처럼 남들 수익 보고 있을 때 오늘 제가 방송해드린 종목 확인이라도 해볼 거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말씀드리는 이 종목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세요. 만약 제가 금전요구를 하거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시에는 이 채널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306-5131, 010-8306-5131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릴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그런데 지금 나 혼자서 잘 벌고 있다 혹은 문자 보내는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구경이라도 해보세요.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분, 마이너스 난 계좌 살리고 싶은 분들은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놓고 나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선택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지 마이너스 단계자 심폐소생을 해주게 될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보고 나서 결정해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누군가에겐 쉬운 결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힘든 결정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 하나가 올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터닝포인트가 될 겁니다. 당장 종목에 들어가지 않으셔도 좋아요. 믿지 못하겠으면 10,000원이라도 넣어보시고 그것도 싫으면 관심 종목에 넣고 올라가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을 받은 후에 안 들어가더라도 20배 이상 상승하는 거 눈으로 직접 보실 거고 10만 원 들어갔으면 200만 원으로 나오실 겁니다. 연락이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숫자 2번이라고 보내시고 댓글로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뒤 4자리 남겨놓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실 겁니다. 아마 종목을 받고 나시면 아, 이현준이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구나, 왜 이걸 사라고 알려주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지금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AI코인에 관심을 보이면서 미래를 주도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사와 가상자산 전문업체들은 올해 암호화폐 시장을 전망하면서 AI와 블록체인의 결합을 주요 트렌드로 손꼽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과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은 이미 이 종목에 발을 담갔고 AI 기술로 자율주행을 구현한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까지 진입하면서 상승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번 수익은 누가 가져가야겠어요? 당연히 저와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님들이겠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뿐입니다. 채널을 키우는데 욕심이 있는 거지 돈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돈은 제가 알아서 벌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어려운 일 아니니까 문자로 딱 하나만 보내보세요. 그리고 종목을 받으시면 업비트나 빗썸, 바이낸스 같은 곳에 10,000원만 매수해보시거나 관심 종목이라도 넣어두시고 이 종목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 기회를 주고 있을 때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만약에 이번 거 놓치셨으면 다음 종목 들어가면 되니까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종목부터 확인 한번 해보세요. 10,000원도 안 사셔도 되니까 업비트든 빗썸이든 바이낸스든 적어두셨다가 나중에 이 종목 올라가면 제가 운영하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수십 배의 수익을 가져다 줄 거라고 예상하는 코인이고요. 작년부터 꾸준하게 고래들이 사들이면서 모멘텀을 쌓아놨고 최근 비탈릭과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일론 머스크까지 진입하면서 최소 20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오늘까지도 고래들이 집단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AI 테마들의 급등으로 볼 때 이 종목 무조건 터져줄 거예요. 최근 미국의 대기업들뿐만 아니라 국내 대기업들과도 협력하여 올해 AI 도입을 통해 그 가치를 입증해 나가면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 종목을 가지고 간절하신 분들에게 유료로 돈을 받고 파는 그런 몰상식한 사람들 때문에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인증 차원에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306-5131, 010-8306-5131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놓으시고 댓글에 문자 완료와 핸드폰 번호 뒷 4자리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어떠한 이유에도 도움을 요청하시는 분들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금전 요구를 하거나 가입 유도를 한다면 제 번호나 댓글창을 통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용기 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오늘부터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앞으로는 매일이 편안한 밤이 되실 겁니다.